안녕하세요. 작은 블랙스완입니다. 오늘은 금 투자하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KRX 한국 거래소를 통해서 금을 거래하는 방법입니다. 조폐 가장 중요한 장점인데, 조폐공사를 통해서 보증순도 99.99%의 골드바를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할 때 큰 장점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조폐공사를 통한다는 것. 그러니까 국가에서 보증을 해주고 순도 99.99%의 골드바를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HTS home trading 시스템을 이용해서 편하게 집에서 온라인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금을 살 수는 있는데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점이 있는데, 현물 출고 수수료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금을 진짜 금덩이를 집에 보관하고 싶으시면 그거에 대한 수수료가 발생을 합니다. 평균적으로 일반적으로 1kg당 10%의 부가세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증권사 그 자기 계좌에다가 맡겨놓을 때는 이게 발생을 하지 않는데, 금덩이를 직접 보관할 때에는 수수료가 1kg당 10%가 발생한다는 걸 꼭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금을 현물로 출고한 거를 99.99%의 골드바를 예를 들어 한 개를 가지고 있다가 이게 좀 보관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금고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다시 제 증권 계좌라든지 이런 데다가 입고를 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줄 때는 저희가 99.99%를 줬는데 이 순도가 달라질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순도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입고가 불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받는 거. 그리고 거래 수수료도 증권사마다 다른데 오프라인에서는 한 0.5%, 온라인에서는 0.16%에서 한 약 0.3%의 거래 수수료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 장점인데, 매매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합니다. 이게 참 생각보다 엄청나게 좋은 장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URL이 나와 있는데, 한국 거래소가, 네 맞습니다, 그곳입니다. 이거 우리나라 한국증권거래소라고도 예전에부터 알고 계셨을 텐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식도 하고 있고 채권도 하고 그 일반 상품 속에 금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거래소에서 국가에서 이제 금거래를 이제 양성화하기 위해서 2014년부터 제 기억으로 이렇게 거래소에서 직접 금을 사고 팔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화로 한국 사람이면 여기다가 투자하는 거를 가장 추천을 합니다. KRX를 통해서, 한국거래소를 통해서. 그리고 모든 정보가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KRX 시세를 보면 거의 뭐 분단위, 초단위로 증권처럼 이렇게 시세도 확실하게 알고 있고, 제가 어느 정도에 살 수 있다, 뭐 이렇게 거래 대금도 알 수 있고, 그래서 한국 거래소를 통해서 하시는 걸 저는 어떻게 보면 가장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는 방법이 은행 금통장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거래 은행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거래 은행을 통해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통장 만들고 그냥 통장에다가 돈을 자유입출금으로 하면 되고, 이 금통장의 최대 장점은 금액에 제한이 없습니다. 금액에 제한이 없고 자유입출금식이다. 그러면서 금액이 제한이 없다는 건 작은 돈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0.01g부터, 제가 알기로는 0.01g부터 이제 금을 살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작은 액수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금통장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온라인으로도 되고 다 되고, 그렇지만 KRX하고 다르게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매매 차익에 대해서 소득세법에 따라서 세금을 징수합니다. 그러니까 16.5% 이자 소득세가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인 거죠. 그리고 뭐 신한은행에서도 있고 국민은행도 있고 우리은행도 대형 은행들이 다 있으니까 거래는 진짜 편하게 은행 가서 하겠다고 통장 만들고 그 다음부터 넣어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금펀드 또는 금 ETF를 사셔서 하시는 건데, 이거는 100% 이제 국제금 시세로 연동이 됩니다. 국제금 시세는 야후 파이낸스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 야후 파이낸스에 들어가 보시면 국제금 시세, 이거 달러죠. 1557달러 뭐 40센트이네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국제금 시세 연동을 되기 때문에 달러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달러 투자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장단점이 되죠. 내가 달러도 투자를 해보고 싶고 달러가 요즘 <clears throat> 저렴하고 1달러에 막 예를 들어서 막 1100원, 막 1050원, 달러를 좀 사두고 싶다. 그러면 달러도 사두면서 금도 투자해서 동시에, 왜냐면 달러가 다시 비싸질 수도 있고 금도 비싸진다 그러면 동시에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런 관점에서는 전 금 ETF 투자를 좀 어떻게 보면 추천을 드립니다. 달러랑 금을 동시에 하고 싶으시면. 근데 이거의 단점이 당연히 존재하죠. 이것도 아마 매매 차익 종합금융과세라 그래서 저도 16.5% 그냥 정확한 건 저도 알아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16.5% 이자 소득세 나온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환율 상승 하락에 따라 수익률 영향이 발생, 그러니까 환율의 영향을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받는 쓸 수밖에 없네요. 달러가 투자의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이제 표가 있는데 이걸로 이해하시면 좀 정말 이해가 쉽게 될 텐데, 중요한 것만 보면 거래 단위가 이제 1g당입니다. KRX 거래소는 이게 그렇지만 은행 골드뱅킹은 0.01g, 그러니까 0.01g이기 때문에 진짜 적은 가격부터 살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거래 단위에서는 골드뱅킹 은행 쪽이 좀 더 낫습니다. 근데 금펀드는 뭐 이거 달러로 투자되기 때문에 이건 상품마다 다 달라서 이거 뭐라고 말씀드리 못 드리고, 그리고 공정가격, 그러니까 원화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것도 이제 골드뱅킹하고 금펀드는 말씀드린 그 야후 파이낸스하고 거의 동일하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된다. 야후 파이낸스가 올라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수수료도 KRX 한국거래소가 제일 낮고요. 진짜 이게 막강한 거죠. 양도소득세 면제, 부가가치세 10% 면제. 하여튼 세금 쪽에서 생각하시면 제일 낮습니다. 세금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KRX가. 근데 뭐 그리고 실물 거래 인출할 때는 뭐 당연히 부가세가 되고요. 또 골드뱅킹도 뺄 수는 있지만 이건 개당 2만원이고 뭐 아마 1kg짜리 하나 뺄 때마다 아마 2만원씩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뭐 5% 수수료. 그러니까 많이 이 2만원과 5%는 좀 시세마다 다르겠는데 <laughs> 일반적으로 저는 근데 웬만하면 금 투자를 하긴 하는데 저는 안 뺀, 보관할 공간도 없고 자신도 없기 때문에 제가 금고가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한 번도 뺀 적이 없어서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이렇게 된다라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금펀드는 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게 달러로 투자되어 있고 미국에 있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게 또 가져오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어서 거의 이건 불가능하죠. 아마 미국에 살면 될까요? 뭐 하여튼 근데 하여튼 실물을 둘 다 가질 수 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뭐 금시장, 그러니까 KRX 금거래소나 은행 골드뱅킹이랑 둘 다 뭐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사를 통해서 이제 수령을 하시면 되고요. 이상 세 가지를 통해서 알아봤는데, 예, 이거 제가 찾았던 자료에 대해서 참고 URL은 제 유튜브 동영상 그 설명란에 있을 테니까 거기 참고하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한국 거래소의 금 투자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주식 이외의 안전자산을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제가 주식이 거의 S&P를 보더라도 거의 10년, 11년, 12년 동안 거침없이 올랐거든요. 거의 끊임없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주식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났다 그러면 거기서 좀 욕심을 조금 빼서 수익 난 부분을 빼서 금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추천을 드리고, 달러와 금 투자 동시에 원하시면 금 펀드, 금 ETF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참고만 해주십시오. 뭐 결국에 투자는 뭐 투자자에게 책임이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도 금을 어떻게 투자해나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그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세요.